이번에는 BlenderKit이라는 애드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BlenderKit 애드온은 만들어진 모델링, material, 환경 이미지, sculpting용 브러쉬를 손쉽게 다운받아 바로 사용하게 해주는 애드온입니다. 유료와 무료 데이터들이 함께 보이게 되고 무료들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굳이 유료로 가입하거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상 아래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처럼 BlenderKit 애드온 다운로드 페이지가 열립니다. 화면에 크게 보이는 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은 파일은 압축 파일 형태인데 이러한 애드온들은 압축을 풀지 않고 그대로 사용합니다. blender를 실행하고 Edit 메뉴로 이동해서 맨 아래 Preferences를 클릭합니다. 새 창이 뜨면 좌측에 기본적으로 애드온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우측 위에 Install 버튼을 누르면 또 다른 새 창이 뜹니다. 이 창에서 다운받았던 BlenderKit의 애드온 파일을 찾아서 선택하고 우측 아래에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BlenderKit 애드온만 화면에 보이게 되는데 앞에 체크박스를 클릭해서 활성화해줍니다. Welcome 문구와 간단한 사용 설명 이미지가 보이고 아래에 오케이를 눌러주면 설치가 완료됩니다. 이제 애드온 설정 창을 닫아줍니다. 화면에 BlenderKit의 미리 보기 이미지들이 선택할 수 있게 나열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우선 우측에 BlenderKit 탭을 클릭해서 세부 설정을 엽니다. 무료만 사용할 예정이므로 가장 위에 있는 로그인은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 아래에 Search Filter와 그 아래에 카테고리를 눌러서 메뉴들을 펼쳐줍니다. 다시 위쪽에 메뉴에 모델이라는 글자가 파란색으로 활성화된 것이 보일 것입니다. 현재 보고 있는 좌측의 미리 보기들은 쓰리디 모델링된 데이터들이라는 의미입니다. 메뉴에서 모델 아래에 Material을 누르면 미리 보기들도 material들로 바뀝니다. 그 아래 씬은 모델링들과 환경 세팅까지 함께 만들어진 세트들입니다. 미리 보기 중에 자물쇠가 있는 것들은 유료 가입해야 사용할 수 있지만 무료로도 충분하리라 생각됩니다. 그 아래 에이치디알은 환경이 될 이미지를 말하고 그 아래 마지막에 있는 브러쉬는 ZBrush와 유사한 sculpting 모드에서 사용할 브러쉬를 말합니다.
그럼 이제 이들 각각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쓰리디 모델링들을 불러오기 위해서 조금 전에 메뉴에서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아래 서치 필터에서 Free First를 체크해주면 미리 보기에서 무료들을 우선적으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 아래에는 다양한 카테고리들이 있는데 간략히 하나씩 클릭해 보겠습니다. 가장 위쪽부터 건물, 캐릭터, 장식용, 산업용, 인테리어, 군용, 자연물, 과학, 우주, 기술, 자동차 순으로 되어 있고 옆에 있는 숫자는 데이터의 개수들을 의미합니다. 이 카테고리들 중에서 예시로는 인테리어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미리 보기 우측 끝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에 미리 보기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미리 보기 이미지 위에 커서를 가져다 대면 이미지를 크게 보여주고 우클릭을 하면 세부 설명창이 뜹니다. 작업자가 누군지, 용량은 어떻고 등등과 중앙 쪽에는 저작권에 대한 설명도 나옵니다. 저작권 설명 쪽에 물음표를 누르면 새로 인터넷 창이 뜨면서 저작권에 대한 설명이 자세히 나옵니다. 크게 royalty free와 씨씨오로 나뉘는데 모두 상업용으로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단 royalty free는 작품에 사용되지 않고 다운받은 데이터 그대로를 다른 곳에 다시 판매할 수 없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이제 조금 전에 봤던 식탁과 의자 세트를 클릭해서 화면 중앙 쪽으로 드래그했습니다. 초록색 박스가 다운로드되는 진행 상황을 보여주다가 다운이 완료되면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재질을 확인하기 위해서 viewport를 Material Shading으로 바꿨습니다. 위쪽에 검색바에 그릇이라는 단어를 입력하고 엔터를 눌렀고 미리 보기에서 선택한 찻잔을 드래그해서 테이블 위에 배치했습니다. 역시 다운로드되어 화면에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몇 개의 물체들을 더 선택해서 테이블 위에 모두 배치를 했습니다. 스푼과 나이프는 방향과 크기도 조정해서 다시 배치했습니다. 다음에는 바닥을 만들었고 BlenderKit 메뉴에서 material을 선택한 뒤에 검색에 wood floor를 입력해서 마음에 드는 재질을 골라 바닥 쪽으로 드래그했습니다. 바로 다운로드가 이루어지면서 바닥에 재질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 재질의 크기가 다소 컸기 때문에 바닥을 선택하고 shading의 노드에서 크기에 관련된 노드의 숫자를 입력하여 원하는 크기로 조정했습니다. 이번에는 환경 이미지를 적용하기 위해 BlenderKit 메뉴에서 에이치디알을 선택했습니다. 환경 이미지를 viewport에서 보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render engine을 Cycles로 바꿔주고 viewport shading도 render로 바꿔줍니다. 현재는 아무런 lighting도 없기 때문에 어둡게 보이고 있습니다. 에이치디알의 미리 보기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환경이 될 배경 쪽으로 드래그 해줍니다. 오리지널이 체크된 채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다운로드 되면 viewport의 배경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렌더링이 작은 알갱이들로 마치 노이즈처럼 보이게 되는데 우측의 render 옵션에서 viewport의 denoise를 체크해주면 좋습니다. 환경 이미지는 삼백육십 도로 표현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viewport의 앵글을 돌려도 돌리는 만큼의 자연스러운 배경처럼 보이게 됩니다. 또한 이 환경 이미지는 viewport 안에 모든 물체에게 환경이 갖고 있는 빛을 반영해줍니다. 직접광, 간접광, skylight, reflection 등 다양하게 반영해주므로 꽤나 사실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현재는 실내 이미지라서 태양광과 그림자, skylight 등이 반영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야외 사진을 다시 선택해서 배경을 바꾸어 보겠습니다. 선택한 야외 사진을 배경으로 드래그 했더니 이번에는 숫자들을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는데 이 숫자들은 환경 이미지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높은 숫자일수록 해상도가 높아서 디테일하지만 용량이 커짐으로 다운받을 때 시간이 더 걸리게 되고 컴퓨터의 그래픽카드도 좀 더 좋은 사양이어야 좋습니다. 현재는 기본인 이공사팔을 선택한 상태입니다. 미리 보기들은 보시는 것처럼 검색바에 눈 모양을 클릭해주면 숨길 수 있습니다. 배경이 야외 정원 사진으로 바뀌었고 태양이 반영되어 그림자도 생겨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viewport의 그리드들과 축들이 방해가 되는 것 같아서 보이지 않게 옵션을 설정했습니다. 중심에 있는 쓰리디 커서도 보이지 않게 추가로 옵션을 설정했습니다. 태양의 방향이 원하던 방향이 아닐 경우에 조정이 가능한데 보시는 것처럼 shading 모드로 이동해서 viewport를 동일하게 render shading으로 바꿔주고 material 노드에서 object 노드 대신 world 노드를 선택해 줍니다. 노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화면 밖에 있는 것이므로 마우스로 이동해서 회전에 관련된 노드를 찾습니다. 회전 시에는 Z축을 기준으로 회전해야 하므로 Z축의 숫자를 바꾸면 환경 이미지가 회전하게 되고 태양도 함께 이동해서 그림자도 방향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환경 이미지를 원하는 위치로 만들었고 다시 원래대로 레이아웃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BlenderKit 애드온 메뉴들 중에서 쓰리디 모델링들과 material들 그리고 환경 이미지들을 이용해서 손쉽고 빠르게 좋은 quality의 장면을 만드는 예시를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다운받아 사용된 데이터들은 blender의 주요 기능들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든지 부분 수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custom한 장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차후에 다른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lenderKit 애드온의 메뉴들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모델, material, 에이치디알 메뉴였고 바로 이어서 아직 설명드리지 않고 남은 메뉴인 scene과 브러쉬에 대해서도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숨겼던 미리 보기를 보이게 하기 위해 검색바에 눈을 클릭하고 우측에 메뉴들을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단축키 N을 눌러서 메뉴를 보이게 합니다. BlenderKit 메뉴에서 scene을 선택하고 미리 보기에서 원하는 scene을 고릅니다. 제가 고른 것은 이 빈 사무실이라는 것인데 이것을 클릭하면 현재 블렌더 viewport의 모든 물체들은 사라지고 이 선택한 세트들로 새로 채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시는 것처럼 단축키 A를 눌러서 viewport의 모든 물체들을 선택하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두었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빈 사무실을 클릭했습니다. 이때 작은 창이 뜨면서 현재 viewport의 내용들을 선택한 세트로 대체해서 바꾸겠는지를 물어보는데 체크박스를 해제하면 저처럼 미리 복사해둘 필요는 없지만 종종 에러가 나므로 두 가지 방법 모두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를 누르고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보시는 것처럼 세트 전체가 한 번에 만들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운받은 scene은 화면 우측 위에 blender의 기본적인 scene을 추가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곳에 새로 추가된 것입니다.
빈 사무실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복사해 두었던 테이블 세트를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 했습니다. 바닥은 필요 없기 때문에 선택해서 삭제했습니다. 현재 환경 이미지는 흐린 날이라서 태양광이 창으로 들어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BlenderKit의 모델링들을 추가로 더 다운로드해서 방에 이곳저곳을 더 꾸미실 수 있으니 시간 되실 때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창밖의 환경 이미지도 BlenderKit으로 다른 에이치디알을 선택하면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메뉴인 브러쉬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ZBrush와 같은 sculpting 모드에서 쓰이는 브러쉬이므로 먼저 박스를 선택하고 박스의 대량의 면 생성을 위해서 모디파이어에서 Subdivision Surface를 반영했습니다. 수치는 구 정도를 입력해서 적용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런 다음 sculpting 모드로 이동해서 좌측의 toolbar들과 우측의 BlenderKit 메뉴들이 잘 보이게 세팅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BlenderKit 메뉴에서 브러쉬 메뉴를 선택하면 보시는 것처럼 미리 보기에 다양한 입체 브러쉬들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저는 입모양을 선택하고 클릭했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다운로드가 이루어지고 완료되면 우측의 메뉴에도 입모양 미리 보기가 추가되면서 바로 브러쉬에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Sculpting 브러쉬를 공 모양에 대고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입모양이 그대로 공의 표면에 반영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금 작은 것 같아서 브러쉬의 크기를 크게 조정해서 다시 공의 표면에 적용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옆에도 추가하거나 중첩해서 적용하기가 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브러쉬를 다운받으려고 다시 메뉴를 열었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해골 모양을 선택하고 클릭했습니다. 이 브러쉬는 조금 전의 브러쉬와는 다르게 공의 표면에 한 번만 클릭해도 바로 적용되는 방식이 아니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해골의 크기와 방향을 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악어 피부처럼 생긴 브러쉬도 선택해서 반영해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브러쉬들이 약간의 다른 방식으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들은 creature뿐만 아니라 자연지형, 옷, 기계 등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브러쉬도 자신만의 브러쉬를 만들 수 있는데 이 브러쉬를 만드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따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lenderKit 애드온으로 다양한 무료 데이터들을 손쉽게 불러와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BlenderKit과 유사한 애드온들이 더 있는데 다른 애드온들은 다른 영상에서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